그때에 보덕정강주야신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널리 모든 주야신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되 그대들은 마땅히 부처님이 행하신 바를 관찰하라. 그 부처님이 행하신 바는 강대하고 적정해서 마치 허공의 모습과 같으시니 바다처럼 드넓고 끝없는 욕망의 바다를 다 청정케 하니라. 때를 여의고 아주 멋진 모습으로서 시방을 비치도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모두들 즐겨 부처님을 우러러보며 부처님은 한량없는 세월 속에서 한 번 만남이라. 큰 자비로서 사람들을 염려하는 것이 두려워하지 아니함이 없으시니 이 해탈문은 희한간세에 주하시니 보았다. 부처님은 모든 세간사를 구호하며 사람들이 그 앞에서 다 보고 있음이라. 모든 갈래 모든 삶의 길로 하여금 다 정정케 하니 이와 같은 것은 호세정기 주야신이 마땅히 관찰했다. 부처님이 옛날에 수행하고 닦은 한의의 바다여, 그 한의의 바다가 강대하고 끝이 없어서 가히 측량할 수가 없더라. 그러므로 보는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니 이것은 적정의 음주하시니 깨달은 바다. 여래의 경계는 가히 헤아릴 수 없음이라. 고요하면서도 마땅히 연설해서 그래서 시방에 들어와사 널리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마음을 청정케 하시니 보현길상 주야신이 듣고 뛸 듯이 기뻐했다. 부처님은 복이 없는 사람 가운데서 큰 복의 장엄으로서 아주 위엄이 있고 빛나더라. 저 때 묻은 세상을 떠난 정면한 진리를 보이시니 보발수와 지하신이 도를 깨달았다. 시방의 큰 신통을 널리 나타내시사 모든 사람들을 모두가 다스리시되 가지가지 색상을 다 하여금 보게 하시니 이것은 평등호육 지하신이 관찰한 바다. 여래께서 옛날 생각 가운데서 다 방편과 자비의 바다를 청정케 하사 세상사를 구호해서 두려워하지 아니함이 없게 하시니 이것은 유익혜락 주야신의 해탈이다.
사람이 어리석고 우둔해서 항상 어지럽고 탁해서 그 마음이 굳고 견고하고 독해서 너무너무 두려워 여래께서 그러한 사람의 모습을 보고 자민히 여기사 이것은 참일주야신이 마땅히 깨달아서 기쁘게 했다. 부처님이 옛날에 수행해서 사람을 위하사 모든 원하는 욕망이 많을세 이로 말미암아서 공덕상을 갖추어서 이루시니 이것은 시엔정복 주야신이 들어간 바다. 또 다시 변주일체 주방신은 널리 구호하는 힘의 해탈문을 얻고 보행광명 주방신은 모든 사람들을 가르쳐 인도하는 신통업을 성취하는 해탈문을 얻고 광행장엄 주방신은 어둠의 장애를 깨뜨려서 환히 큰 광명을 내는 해탈문을 얻고 주행불의 주방신은 모든 곳에 두루 나타나되 헛되지 않는 해탈문을 얻고 영단미옥 주방신은 모든 사람 수와 똑같은 명호를 널리 나타내서 공덕을 발생하는 해탈문을 얻고 변유정공 주방신은 항상 아름다운 소리를 나타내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다 한있게 하는 해탈문을 얻고 운당대음 주방신은 마치 용이 널리 비를 내리는 것과 같이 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한있게 하는 해탈문을 얻고 계목무란 주방신은 모든 사람의 업을 시행하되 차별이 없는 자제력의 해탈문을 얻고 보관세업 주방신은 모든 사람들의 취하는 바 가지가지 업을 관찰하는 해탈문을 얻고 주변유람 주방신은 하는 바의 일들이 모두 모두 성취해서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환희를 내게 하는 해탈문을 얻으신다. 그때의 변주일체 주방신이 부처님의 이신력을 받들어서 모든 주방신의 사람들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대 여래께서 자유자재로 세상에 출현하사 전부 모든 사람들을 가르쳐 인도하사대 널리 법문을 보여서 모두들 깨달아 들어가게 하사 다 하여금 마땅히 세상의 지혜를 이루게 하도다.
신통이 한량없어 사람과 동등하사 그 절규하는 바를 따라서 여러 모습을 보이시니 보는 사람이 다 고통에서 벗어남을 입게 됨이라. 이것은 보현강명주방신의 해탈력이다. 부처님이 어두움의 장애로 뒤덮여 있는 사람의 바다에서 진리의 햇불 큰 광명을 나타내시니 그 빛이 두루두루 널리 비쳐서 보지 아니함이 없더라. 이것은 광행장엄 주방신이 얻은 해탈이다. 세상의 가지가지 음성을 구족하시사 널리 진리의 바퀴를 굴려서 이해하지 아니함이 없게 하시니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다 번뇌가 소멸하게 함이라. 이것은 주행불의 주방신이 깨달음 바다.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이름들을 부처님의 이름이 세상의 이름과 동당함이라. 다 사람들로 하여금 어리석음의 미혹을 떠나게 하시니 이것은 여단 미혹 주방신이 행한 바 곧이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부처님 앞에 와서 부처님의 아름답고 묘한 음성을 듣게 될 것 같으면 마음에 큰 환희를 내지 아니함이 없게 하니 변유정공 주바신이 이 진리를 깨달았다. 부처님은 낱낱 찰나 가운데 끝없는 큰 진리의 비를 널리 내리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번뇌를 소멸케 하시니 이것은 운당대음 주방신이 깨달음 바다. 모든 세상의 모든 업의 바다를 부처님이 다 열어 보여 평등하여 다름이 없게 하시니 널리 사람으로 하여금 업의 업을 제하게 하시니 이것은 계목 무란 주방신이 깨달은 바다. 모든 지혜의 땅은 끝이 없으사 모든 사람들의 가지가지 마음을 여래께서 비춰보고 다 밝게 깨닫게 하시니 이 강대한 법문은 보관세업 주방신이 들어갔다. 옛날에 부처님이 모든 수행을 닦음에 한량없는 가지가지 바라밀을 다 원만하게 닦으시니 큰 자비로서 애민이 여기시어 사람을 이롭게 하시니 이것은 주변 유람 주방신의 해탈이다.
또다시 정강보조 주공신은 모든 사람 마음을 널리 아는 해탈문을 얻고 보유신강 주강신은 진리의 세계에 널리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고 생길상품 주공신은 아무리 끝이 없는 어떤 경계의 신상까지도 요달하는 해탈문을 얻고 이장안주 주공신은 모든 사람의 업과 미혹과 장애를 마땅히 제거하는 해탈문을 얻고 강보묘계 주공신은 강대한 부처님의 넓고 큰 수행의 바다를 두루두루 관철하고 사유하는 해탈문을 얻고 무예강념 주공신은 대자 대비 빛으로서 모든 사람들의 액난을 널리 구하는 해탈문을 얻고 무예승력 주공신은 모두에 널리 들어가되 집착하는 바 없는 복덕력의 해탈문을 얻고 이구광명 주공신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으로부터 모든 번뇌를 떠나게 하는 청정해탈문을 얻고 신음묘엄 주공신은 시방의 지혜의 광명을 널리 보는 해탈문을 얻고 강변시방 주공신은 본처에서 움직이지 아니하고 세상에 널리 나타나는 해탈문을 얻게 하신다.